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장난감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장난감이라고는 그렇고 피규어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보시면 애들이 조금 불편하게 생겼죠. 자, 얼마 전이죠. 1년도 안 됐으니까 작년 1년 됐구나. 작년 10월쯤에 개봉한 공포영화 그것, 페니와이즈라는 광대가 나오는 It이라는 공포영화에 나오는 우리 광대 친구가 피규어로 나와갖고 이렇게 NECA Toy에서 또 야무지게 또 6인치, 7인치인가? 아무튼 6인치 액션 피규어로 나와가지고 제가 해외에서 구매를 해갖고 왔습니다. 자, 오늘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뭐 국내에도 수입이 되긴 했는데 뭐 판매처가 그다지 많지 않아서 웬만하면 직구를 이용하시는 게 가격도 싸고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 직구를 해갖고 얼마 전에 받았는데 퀄리티가 괜찮아갖고 리뷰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일단 박스부터. 어우, 박스가 자, it 써있죠? The Movie. 요게 이제 옛날에 91년인가 그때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죠. 그때는 초등학교가 없었습니다. 국민학교 1학년, 2학년 그쯤, 2, 3학년 그쯤에 나왔던 영화인데 상당히 무서웠어요. 이 영화 이거. 원작이 훨씬 더 무섭습니다. 제 기억에는. 이 신작, 그 작년에 개봉했던 페니와이즈 이 리메이크 버전보다는 90년도 초반에 나왔던 원작 영화가 훨씬 더 광대도 좀 섬찟하게 생겼고, 자, 박스는 오픈 윈도우 박스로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바로 제 얼굴이 비치네요. 얼굴은 안 나오게. 얼굴이 불편하기 때문에 얼굴은 안 나오겠습니다. 윈도우가 돼 있고 뒷면에 영어로 써 있어요. 그죠? Seven Friends Engage in Struggle. 그 7명의 어린 친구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 친구들의 내면의 공포가 형상화돼서 나타난 게 바로 이 광대 삐에로 잇이라는 페니와이즈라는 이 친구인데, 아무튼 제가 리뷰할 건 옛날 버전이지만 이번 그 신작 피규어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같이 비교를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꺼내와 봤습니다. 또 초점이 안 맞아. 아유. 자, 일단은 우리 페니찡 이 친구고, 이 친구는 이제 이번에 리메이크에서 나온 그 영화 버전이죠. 보시면은 이 포즈 유명하잖아요, 그죠? 풍선 이렇게 들고 있는 거요. 요거요. 조지의 배를 발음 잘해야 됩니다. 이거 조지 써있죠? SS 조지. 발음 똑바로 해야 돼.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조지의 배를 갖다가 이렇게 잡고 있는 이거 루즈예요. 뭐 놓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부속품에 돼 있는데, 요 박스도 있고 그런데 이제 뭐 하는 김에 한 번에 하려고 박스는 안 꺼냈고 요 친구만 꺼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스코트인 풍선도 이렇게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제가 관절을 지금 촬영을 하면서 움직이기가 좀 그래갖고 관절 설명드리기 좀 그런데, 조인트가 다 여기 더블 조인트 돼갖고 90도 이상으로 팔 다 관절 가동되고요. 허리 관절 다 있고 다리도 이렇게 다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포즈는 다 가능하다는 거죠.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요 풍선 같은 경우는 요 손가락 파트가 따로 있어요. 손을 갈아 낄 수가 있고 이렇게 풍선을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요 풍선 손잡이는 쇠로 돼 있어요. 쇠로 돼 있어갖고 철사로 돼 있기 때문에 구부러지는데 이게 좀 잘 좀 휩니다. 그러니까 요거 포즈 잡을 때 잘 하셔갖고 이렇게 고정 좀 잘 시켜주셔야 됩니다. 요 포즈 요거 영화 포스터에 나오는 포즈죠. 뒷모습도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게 상당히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요거. 그죠? 전체적으로 영화의 모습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페니와이즈. 여기 이제 2017년 버전이고, 야, 벌써 1년이 됐어 그게? 참, 세월 빠르네. 이 친구가 이제 원작에 나오는 옛날 페니와이즈. 관절은 똑같아요. 이 친구도 더블 조인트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팔을 가동도 좀 원활하게 되고, 다리도 조금 기저귀 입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다리 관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웬만한 포즈는 다 취할 수가 있습니다. 좀 통이 좀 커가지고 막 디테일한 포즈보다는 좀 그냥 넓적한 포즈를, 바지 디자인이 이렇다 보니까 막 90도로 구부리고 이런 건 좀 힘들어요. 대충 이렇게 포즈를 취할 수 있다. 그리고 보시면 헤드가 3개나 있습니다. 3개. 요거 살짝 빡친 표정, 그죠? 그리고 깜놀, 이제 애들 놀래킬 때 요 표정. 어우, 표정 봐요. 이거. 디테일 봐요. 이거. 상당히 디테일이 끝내주죠? 요 표정. 그 다음에 실실 쪼개는 거. 광대는 또 쪼개야 제맛이죠. 그죠? 살살 쪼개는 표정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데미지 표정입니다. 요건. 데미지 입어갖고 살짝 얼굴이 본색을 드러낼 때 영화에서 이런 장면이 다 나옵니다. 보시면은 이 뒷면에 영화 장면 재현해 놓은 게 보이죠? 이건 이제 조지의 배, 저 돛단배 저거 가지고 조지 꼬실 때, 팔 뜯어 먹을 때, 요거 이제 실실 쪼개는 거, 그죠? 요거 이제 빡친 거, 놀래키는 거, 이렇게 영화에 똑같은 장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 부속품에 보시면은 조지의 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원작을 참 이름이 그따위인지 참, 원작을 재현하려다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종이배를 실제 종이로 만들어 놓은 루즈가 있는데, 저는 오덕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손상하지 않기 위해서 열진 않았습니다. 종이로 되어 있는 건 손상되기가 좀 쉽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풍선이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영화에서 풍선 요 신작, 저 친구는 이제 풍선을 하나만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풍선이 6개입니다. 7개. 어우, 풍선 되게 많네. 풍선 부자예요. 영화에서도 풍선을 많이 들고 다닙니다. 요것도 재현할 수 있는 팔 파츠가 여기 보시면 손이 이렇게 있죠. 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갈아 껴가지고 풍선 잡는 포즈를 이런 식으로 취할 수가 있어요. 자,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피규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헤드가 3개나 4개죠. 4개 총 끼어 있는 것까지 해갖고 4개에다가 풍선 7개, 그리고 손이 한 6개인가 들어있고 가동되고 이 정도인데 가격대는 5만원을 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요새 뭐 일본 피규어나 뭐 이렇게 핫토이 이런 제품들에 비하면 상당히 저렴한 피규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러 영화 매니아 분들이나, 저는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 40인 아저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은 벌러지닷컴 채널이지만 어른들, 제 나이 또래 성인분들이 좀 많이 보는 경향이 있어서 요런 영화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공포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은 국내 샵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근데 요 신작 요거는 나오자마자 품절됐어. 요거는 저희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는데 이 친구는 나오자마자 품절돼갖고 지금 국내에서 구하기는 좀 빡셉니다. 뭐 중고로 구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고요. 이 친구는 나온 지 얼마 안 돼갖고 이 친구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먼저 나왔어요. 이 친구가 좀 나중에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좀 소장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핫토이는 제가 거의 다 정리를 했고 지금 돈지랄인 것 같아서 아무리 봐도 돈도 못 버는 주제에 무슨 비싼 장난감을 그렇게, 그죠? <laughs> 사람은 분수에 맞게 놀아야 됩니다. 그리고 뭐 맨날 아이언맨만 나오고 뭐 재밌는 게 없어, 그 친구들은. 너무 식상한 거지, 그죠? 좀 재밌게 좀 여러 가지 캐릭터가 나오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너무 식상하게 이렇게 똑같은 애들 색깔놀이하고 앉아갖고 개인적으로 마블 쪽은 좀 지겨워서 이제 그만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열심히 또 브리딩이랑 우리 친구들 관리에 또 힘을 쓰는 벌러지가 돼야겠죠. 자, 전 놀고 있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오늘 택배가, 아우, 택배 엄청 많아. 택배 이거 어제 공휴일이어갖고 한 이틀 밀렸는데, 아우, 아주 그냥 악마의 공휴일, 그냥 제발 좀 공휴일 좀 그만 좀. 추석 끝나고 그냥 3주 연속 계속 공휴일이야. 그죠? 주중에 공휴일이 꺼갖고 사람들 택배도 못 받고, 그죠? 저도 못 보내고 얼마나 불편하냐고 이게. 응? 주 5일이면 됐지 말이야. 그것도 근무 시간 또 줄였잖아요, 얼마 전에. 그죠? 뉴스 보니까 다 야무지지도 않더만 그거. 아유, 참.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은 상관이 없는 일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NECA toy, 자, NECA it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NECA toy에서 발매된, NECA의 스펠링은 NECA입니다. NECA Real Toys. 여기서 나온 영화 피규어 페니와이즈, It에 등장한 공포영화 캐릭터 페니와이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영화 못 보신 분들은요, 한번 보세요. 재밌어요. 뭐 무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할 수 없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호러 영화 매니아이기 때문에 호러 작가를 잠깐 한 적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이런 캐릭터들은 아주 반갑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불을 꺼놓고, 제가 이제 요거 LED 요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건데 요거 괜찮아 이거. 뒤에 양면 테이프 이거 이제 떼버렸지만 제가 바닥에 이렇게 놓잖아요. 그럼 공포 캐릭터들은 좀 자세히 나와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한 다음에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딱 놓고 불을 딱 꺼보면, 잠깐만, 이렇게 놓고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불 끄면, 오, 아이씨, 너무 안 보인다. 불 하나만 켜야겠네. LED가 좀 세진 않구나. 좀 더 강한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조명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위에 붙여도 되고, 장식장 위에다가, 아니면 이게 밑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 괜찮죠? 오, 조명. 아, 얼굴을 가려놔서 그렇구나. 헤드를 치우니까 괜찮네. 그렇습니다. 자, 요런 용도로 다이소 가면 1,000원밖에 안 해요 이거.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애기들 키울 때도 조명에 크게 민감하지 않은 친구들은 뭐 이렇게 옆이 좀 멀리서 이렇게 해갖고 은은하게 사육장 좀 밝기를 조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NECA toy에서 나온 페니와이즈, 이 친구 죄송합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웃더라? 어떻게 웃는데? 영화에서 너무 옛날에 봐갖고 까먹었네. 무섭게 생겼죠? 무서워. 디테일이 상당해요 이거. 어우, 디테일 봐 이거. <laughs>